<laughs> 오케이, 잘 가라. <laughs> 아이씨. 아, 아, 근데 생각보다 우리 편도 맞았어. <laughs> 슛. 아, <laughs> 아, 제대로 날렸다 방금. <laughs> 원래대로 가려면 D키와 돌리려는 방향의 반대키를 누른다. D키와 <laughs> 아, 두 개를 깔렸네. 내 뒤에, 내 뒤에도 깔렸어. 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니, 내가 나한테 하면 어떡해, 이 사람. <laughs> 슛! 꼬리! <laughs> 아, 나도! 너무 좋잖아. 어디 가세요? 그렇지. 어우, 정신없어. <laughs> 이거 미안하게 됐수다. 너무 근데 맛있어 보이잖아. 그렇지. 우와, 진짜 스피드전처럼 했는데. 일 등! 우와, 역전 미친듯이 했다 진짜 방금. 와, 나 거의.